저기 매달린 저 사람. 저 사람은 헨리한테 총이 나왔어. 총알이.
Hock Seng Lau, you have been found guilty by self-confession of the murder of Nunzio Pasquale.
자, 요게 피격탄인데 이거 따라가면은 헨리 2kill 저격수다. <laughs> 마지막에 로버트 위트레 선장의 단검에 담겨 죽었지만 요거 확실해요. 라우 호크센은 헨리 브레넌의 뿅뿅 쏴라에 맞아 죽은 걸로.
As captain of this ship, and by the authority of the East India Company, and thus the Crown of England, I sentence you to death by firing line.
오케이. 야, 헨리 여기저기 많이 등장하는데 헨리 여기 말고 딴 데 등장하는 거 있었나? 아, 그거 기억해야 되는데 그런 거 있으면. 야, 많이 좁혔다. 진짜 많이 좁혔다. 많이 좁혔다. 누가 남았지? 이게 이제 그 이름 옆에 체크 표시된 이런 경우가 체크 이렇게 오른편에 오른쪽 하단에 표시된 게 확실한 거고요. 그런 게 없는 것들이 이제 우리가 찔러보는 건데, 괴물에게 잡혀먹었다 알프레드 클레스틸, 이것도 아닌 것 같아. 괴물에게는 맞는데, 아, 이게 반전일 수도 있겠다. 괴물한테 이렇게 된 게 아니라 그 다리 잘린 사람 누구였지? 그 사람도 검딜로 그렇게 들어간 거였거든요. 아, 근데 대사가 그 망할 것, 그 괴물은 어떻게 됐나, 뭐 스스로 사라졌네, 막 이런 대화였는데, 의무관은 살아남아서 아조레스 제도로 갔다. <laughs> 이거는 사실 알 수 없어. 내가 그냥 찍은 거고. 목공수는 끔찍한 괴물의 가시에 찔려 죽었다. 괴물의 가시에 찔려 죽은 거는 맞고, 이게 무슨 소란이야? 물러서. 이미 니콜레스가 당했어. 대장 어서. 아니 엎드려. 대장 어서. 이봐, 여기 잡았어. 누구한테 대장이라고 한 거지? 너가 쪼수니? 설마 쪼수였니? 누구한테 대장이라고 한 거야? 선장한테 대장이라고 한 거야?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한 거야? 가보자. 그의 흔적을 찾아서. 뭔 게임인가요? 오브라 딘 호의 귀환이라는 혼자 만들었다고는 믿겨지지 않는 천재 제작자의 추리게임입니다. 이 양반인데, 이 양반.
바다의 전사들.
What's going on? Stay back! It's already over the neck. Hey! Come on, boss! No, get down! Hey! Cap!
그악! Come on boss. 보스라 그랬어요. 보스. 대장이라고 한 게 보스인데 일단 이 도끼, 이게 목공수가 도끼 투척한 건가? 도끼를 투척했는데 빗나가고 이 괴물이 피죽 쏜 거에 크하하 맞아갖고 얘가 조수가 아니라 얘가 보스인가 보다. 그죠? 대화를 보세요. 대장 어서 했는데 대장은 아니 엎드려 이랬어요. 이거는 선입 뭐야 저기 뭐야 아까 대장이 나가본 거가 밖에 무슨 소란이지 하면서 나가본 게 대장이었어. 조수가 나가볼 거라는 우리가 선입견이 있었는데 너가 대장이야. 너가 조수야. 조수. 이렇게. 아, 됐다. 좋아 좋아 좋아. Yes. Nice. 목공수 찾았고 라우 호크센 누가 죽였는지 헨리가 죽였다는 거 알아냈고요. 마르커스 깁스 조수 찾았고. Ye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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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다. 뭔 일 있어도 밖이 왜 이렇게 소란스러워라고 나가보는 거는 사실은 목공수였다. 조수가 아니었다. 조수는 열심히 시킨 일을 하느라 <laughs> 판자를 자르느라 바빴다. 오히려 연배가 뭐야 연륜이 있는 사람이 나가서 이게 뭔 소란이야 이러면서 그냥 문 열어본 거였다. 오, 많이 했어, 많이 했어. 야, 저쪽 많이 해결됐다. 이제 프랑스인이 누군지 알아야 되고 조포술장 조수를 죽인 애가 누군지 그것도 알아야 되고. 오늘 엔딩 보나요 진짜? 아, 체력이 제발. 이따 안 되면은 또 일어나서 스트레칭하고 저기 혈액순환하고 그러고 해야 돼. <laughs> 제가 찌뿌둥합니다.
주방장으로 추정되는 이 인간은 우리가 그 저기 최종 거기까지 내렸어요. 추측까지. 근데 아닌 것 같아. 여태까지 그 아무런 얘기가 없어요. <laughs> 맞았으면은 맞다고 나와야 되는데. 던칸 맥케이, 이 사무장 이거는 누구지? 가까운 쪽에 나가본다는 서양 감성. <laughs> 그렇다. 조타수는 얘가 운전대 잡는 애잖아요. 얘는 상황에 따라서 되게 쉽게 알아볼 수 있는 어떤 사건이 있는 것 같아. 누군가가 운전대를 잡고 있으면은 그 사람이 조타수인 것 같은데, 이 많은 이벤트를 거쳐오면서 어디서 그런 게 있었지? 공중에서 올라가서 볼 때, 아니면은 뭐 배를 틀어 막 이런 게 수도 있고요. 나 그리고 지금 뭔가 하나 떠올랐어요. 선내 관리간사. 높은 위치에 있는 승객들을 보좌하는 사람. 넌 누구니? 얘가 조금 소년 같은 그런 느낌이 계속 있고. 자넨 누군가? 헨리 브레넌, 헨리의 곤봉에 맞아 죽은 자넨 누군가? 얘도 사강생도 라인인가? 힉! 아무것도 못한 라즐인데. 크크. 창에 찔려 죽은 장루원. 뭐 하나만 확인하고 그 다음에 저기 조타수 찾으러 갑시다. 그 제가 말씀드리는 뭐 하나는 바로 여기.
Эй, поплевать обязывай.
아, 이게 아닌가?
Следи, дубина.
Совет?
아, 이게 아니네. 이걸 하도 많이 봐갖고 헷갈렸어.
Советник Хоуп.
아니, <laughs> 이거 아니고 뭐였지? 언제 그 이미지를 봤지? 그 저기 밥 들고 가는 거 기억하세요? 키 큰 사람 한 명이 옆에서 걸어가고 키 작은 사람이 음식 두 개, 접시 두 개 들고 이동하는 거? 그 사람들이 선내 관리 간사 아닐까 하는 생각이 제가 들었거든요.
여기 어디쯤에 나왔더라? 선내 관리 간사랑 선내 관리 간사인데 인도인이랑 스웨덴인이래요. 이 둘이 그 콤보인 것 같은데? 그 어디서 봤지? <laughs> 음, 음, 뭔가 그 둘은 약간 메인이 아니었어. 기억났다. 초반이 아니라 저기 크라켄 직전에. 크라켄 직전에. 왜냐면 그 다음에 크라켄 때문에 난리통 나갖고 그 사람들이 안 보여요. 아, 키 작은 애가 그 접시 소년이에요? 크라켄. 곤봉타 다음에 화가가 죽고 대포의 몸에 끼기 전에 화가가 죽고 곤봉타 나도 타게 해줘. 여기를 보러 가자. 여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여기를 봐야 되나? 이거 뭐지? 아, 이거 본 거다. 이거였나? 곤봉타가? 여기 파멸 파트 1.
Let me on.
곤봉타! 곤봉으로 죽방을 그냥 한 대 후려갈기고.
My dead body, you bloody Dane. Huh? How's that?
No cause for trouble, boy.
너는 시에라리온 사람이 분명해.
Get in the boat.
얘네 셋이 이렇게 가다가
Before I forget,
You killed my brother.
그 크라켄 나타나면서 배가 잔뜩 뒤집히거든요.
What? That was an accident. No problem.
저 녀석 책 들고 있는 저거. 넌 뭐 사무장인가? 이거는 <laughs> 너무 막 지르는 거긴 하다. 사무장이라고 하기에는. 근데 좀 책을 저렇게 들고 있는 거 보니까
I saw the thing.
Lies.
사무장 같기는 한데, 자, 그거는
I shouldn't have waited so long.
No, don't!
찍어놓고, 어차피 마땅한 대안도 없어. 사무장, 너 말고 사무장 누가 하겠니? 어차피 이건 모르니까 일단은 막 던져놓고, 여기서 지하로 내려갈 수 있지 않았나? 완전 틀렸고요. 이게 아닌가? 화가가 목 졸리던 때. 아, 그게 파트 2구나. 이게 파트 1이고요. 화가가 목 졸리던 때. 맞아요. 기억력 좋으시네요. 화가가 목 졸리는 게 다가 아닐 텐데 막 이러면서 나왔던 것 같아. 여기. 방귀 끼는 소리 나고 막 여기.
이런 거. 방귀 끼는 소리. 여기서 응? 응? 1등 항해 관리 간사는 1등 항해사 관리 간사는 1등 항해사들을 위한 음식을 준비하는 거고, 그죠? 객실을 관리하는 이 조합. 요게 아마 이 키 큰 사람이, 내가 왜 3등 항해사라고 찍어놨지? 인도 소년도 아닌데요? 보니까. 내가 왜 <laughs> 마틴이 어디서 나오지? 자, 이들이 가는 방향을 봅시다. 방향. 방향이 일로 간다는 거는 항해사실로 가는 거구나. <laughs> 그럼 관리 간사긴 한데 다른 항해사들의 관리 간사인가? 관리 간사들을 보자. 관리 간사. 관리 간사. 관리 간사. 대화를 통해 추론했던 걸로 여자가 마틴 어쩌고저쩌고. 저도 근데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요. 그랬던 것 같긴 한데 그냥 막 찍었을 것 같진 않은데 마틴을. 이름은 제가 막 찍으면은 아니면 다시 지워놓고 약간 이러려고 하거든요. 선장관리간사. 1등 항해 관리 간사, 2등 항해 관리 간사, 이런 게 있네. 3등 항해 관리 간사. 이거 <laughs> 개어려워. 이거 어떻게 맞추지? 아, 이쪽 공백 너무 심하다. 그죠? 관리 간사님들 주목 하나도 못 받아갖고. 근데 왠지 저 키 큰 사람은 스웨덴 사람 같다고. 근데 내가 왜 3등 마틴이라고 찍었을까? 아, 마틴이 선장실로 가자 그랬을 때 에비겔이 뚝배기 받고, 이야, 기억력 진짜 좋으시네. 그거 완전 초반이었는데. 갑니다. 그쪽으로. 어떻게 화면을 끝내야 되는 거야?
자, 초반에가 우리가 놓친 게 많아. 초반에 잘 모를 때, 어디까지 신경 쓰고 봐야 될지 잘 모를 때. 에비게일의 사망 사건은 유저들이 초반에 처음 겪는 크라켄 씬이기 때문에 거기 한눈이 팔리겠죠. 하지만 거기에는 사실 많은 숨겨진 요인이 있었다. 에비게일 어디서 죽었지? 아, 저기 저쪽 가다 죽었지? 어디지? 에비게일 저기 빠따 맞는 장면이 파멸하라. 에비게일 여기 아니고 폭발 에비게일 여기 마틴, 우리 남편 어디 있지? 마틴, 선장님은 어디 있는 거야? 지금 무슨 짓입니까? 미쳤습니까? 당장 안으로 들어가세요. 우리 남편 어디 있지? 지금 어디에 있어? 갑판 아래에 계십니다. 이리 오세요. 저쪽 갑판. 갑판 아래에 계십니다. 이리 오세요 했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죠 우리가. 아, 시신은 선장실에 있구나. 아, 맞다. 그래서 선장이 거기서 이제 빠따 맞고 쓰러진 거를 선장이 여기서 간호했지 참. 복습의 힘. 감사합니다. 으악! 나가지 말라는데 안전요원이 얘기하는 거 말 안 듣고 나대다가 크라켄에게 맞다. 마틴 확실해요. <laughs> 마틴이란 이름이 뭐 두 개 있는 것도 아니고 필립은 아닐 거 아니야. 이자는 조포, 아, 갑판장.
갑판장과, 아, 갑판장이 여기서 팔을 잃는가 보다. 얘가 팔을 잃잖아요. 여기서 뜯겨버렸나 보네. 저 마틴이 접시 들고 갈 때 옆에 있었었나요? 네. 그 접시 소년 옆에 있던 사람이 마틴이었어요. 그건 확실해요. 여기서 이 양반이 왼팔을 뜯기고, 왼팔 맞죠? 맞네. 잡아먹혀 죽었다가 아니라 어떻게 죽었다 그래야 돼 이거를. <laughs> 팔이 뜯겼는데 치료를 제때 못 받아서 찢겨 죽음. 그 프랑스 녀석은 어떻게 됐나 할 때 얘가 프랑스 녀석인가 그러면? 갑판장의 조수 찰스 마이너? 갈갈이 찢겨 죽은 것까지는 아니죠, 그죠? 근데 되게 이상한 것들 많았잖아요. 뭐 되게 한입 먹혀 죽은 것 같았는데 사실은 먹혀 죽은 게 아니라 목 졸려 죽은 거였고. 너 누구니? 내가 파악했니? 리웨이. 알 수 없는 운명을 맞이했다고 하지만 지금 보니까 크라켄한이 <laughs> 잡아서 물로 그냥 가지고 들어갔네. 자, <laughs> 리웨이의 운명. 허풍 붙어갖고 갈갈이 찢겨졌다. 리웨이는 먹혔다고 해야 되나? 맞았어! 맙소사! 잘했습니다. 운명을 3개 이상 맞췄군요. 리웨이 <laughs> 괴물에게 잡아먹힌 게 맞았어. 맥케이 사무장, 사무장 아까 맞았네. 익사당한 거 맞고. 갑판장 괴물한테 갈갈이 찢겨 죽었다. 맞았어. <laughs> 팔 하나 뜯긴 게 갈갈이 찢겨 죽인 거였어. 와, 이거는 좀 표현 때문에 많이 헤맸다. 팔이 찢겨 죽었다 이렇게 진작에 있었으면 맞췄는데. 좋아요. 야, 이게 또 걸려 들어갑니다. 어허. 하마도 디옴도 물에 빠져서 죽은 게 아니라 크라켄한테 먹혔다라고 해석해야 되나? 잡아 먹힘. 크라켄에게. 아까 그 배탄, 그리고 갈기갈기 찢긴 찰스 마이너. 조수, 얘가 조수인지 아닌지 확실하게 모르는데 맞다고 추론할게요. 그러고 보니까 저렇게 그 스트라이프 들어간 저런 셔츠 입은 게 프랑스 스타일 아닌가? 갈기갈기 찢겨주고 대화를 통해서 추론. 이 사람은 전혀 <laughs> 누군지 모르겠음. 사라짐. 끔찍한 괴물에 의해 익사당했다. 네이선은 그렇게 나왔는데 네이선이랑 같이 죽었거든요? 그럼 익사당했다가 맞는데. 그리고 사무장도 끔찍한 괴물에 의해 익사당했잖아요. 그 말은 뭐냐면은 임마의 이름은 하마도 디옴이 아닙니다. 띠용. 시에라리온 같지만 다른 애였던 거지. 아, 이건 진짜 모르겠다. 얘는 너무 시에라리온 같았는데 또 이 선입견 파괴 게임. 왜냐면 여기 자 정리해 드릴게요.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네이선이랑 이 친구랑 던칸 맥케이랑 아까 같은 배를 탔어요. 그리고 그 같은 배가 보시면은 여기서 크라켄 때문에 이거의 전장면인가? 전복이 됩니다. 이거의 전장면인가 보다. 으아, 으아, 얘도 누구 잡혀갔다. 원인 불명. 아, 이 사람 잡혀가는 거 봤어. 봤어, 봤어. <laughs> 자, 먹힘. <laughs> 누군지 모르겠는데 괴물한테 먹혔음. 내가 봤음. 응응. 받고 저 안에 계십시오. 1등 항해사 관리 간사 폴 모스. 안에 계십시오. 에밀리. 저 뒤에 제인 버드양.
저 갓나 새끼를! 조포술장 쪼수. 키는 누가 잡고 있는 거야? 요 스케일. 이 양반은 루이스 워커. 진실이 밝혀졌고. 이게 지금 몇 장이지? 현재가? 이게 그 에비게일이 죽는 씬이죠. 파트 8. 파트 7로 한번 가봅시다. 파트 7로 가려면은 이 장로원의 시체를 보면 돼요. 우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찢겨져 버리고, 우리 프랑스 친구로 추정되는 갑판장의 쪼수가 죽창 들고 달려들고, 여기도 이제 볼 게 많겠다. 관찰해야 돼. 리웨이 잡아먹힌 거 확인되었고요. 폭탄, 이거 폭탄이었어. 이거 손에 들고 있는 거. 화약 폭탄. 그리고 저기 배 뒤집힌 거 보이시죠? 저 배가 뒤집히면서 이렇게 세 명이 공중에 떠요. 저 세 명이 여기서 실종자 처리가 돼요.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이에요. 세 명은 같은 사인에 의해서 죽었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끔찍한 괴물에 의해 익사당했다라고 찍었는데 그 말은 하마도 디옴이 아닌가 봐요, 이름이. 자네가 하마도 디옴이 아니라면 누가 하마도 디옴일 수 있는가 후보가요. 존 네플즈 아닌데. 이 사람이 하마도 디옴일 거고, 알렉산더와 조지?
보트 타는 장면으로 막판에 바꿔치기 됐나? 가봅시다. 보트 타는 장면. 여기도 조금 힌트 있나 볼게요. 이렇게 뭔가 돛대 위를 감고 여기서 또 매달려서 싸우는 전사 없나? 저 또 염력술사? 갑판장. 총 날라주는 애는 역시 조포쟁이의 조수였어. 얘는 뭐야? 아, 사관생도 히히히 하면서 정신 못 차리고 있고, 얘는 조금 정신 차린 사관생도인가? 얘 이름을 알 길이 없네. 가자. 배 탈 때. 이잔 누구인가? 어떻게 죽었는가?